아멘.
기쁨과 소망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인생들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하시고 은혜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 와서 마시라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 오늘도 아버지 집에 왔사오니 이 시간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은혜가 샘솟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인생들의 근본은 죄악 속에서 시기와 분쟁과 분함이 있어 삶 가운데 고통이 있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오늘도 저희가 섬기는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며 모든 예배 가운데 임재하옵시고 특별히 교육부서 겨울 사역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다음 세대를 이어갈 어린 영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위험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선교지에서 오직 복음 사역의 일념을 가지고 주님의 뜻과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들과 함께 동행하옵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혼탁해진 이 정세를 불쌍히 보옵시고 사회적으로 도덕이 무너지고 위정자들의 부도덕한 행위들이 실망을 통해서 희망이 사라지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사회의 부패한 곳마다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정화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우리들의 삶에 고뇌가 있었다면 지혜의 삶을 주옵시고 예배를 통해서 연약한 심령들의 위로하심과 육신의 질병으로부터 고통이 사라지고 회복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거룩한 시간 호산나 성가대 찬양을 흠향하옵시고 찬양단의 찬양을 통해서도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담임 목사님 안식 기간 동안 영과 육의 강건함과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하나님 은혜를 주옵시고 하나님 말씀 연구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말씀 전할 김현수 선교사님을 성령님께서 붙드시고 선포되는 말씀마다 능력을 주시며 성도들의 심령마다 은혜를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구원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